제주에서 한 달 살기로케. 오늘 오오티디고 점심밥 먹으러 나가볼게. 호자라는 식당에 왔고 돈가스 전문점이고 다양하게 먹고 싶어서 모둠으로 주문했고 정말 푸짐하게 나와서 깜짝 놀랐고 등심이랑 안심은 그냥 그랬는데 치즈가 제일 맛있었고 집 가기 전에 다이소랑 마트 잠깐 들렸고 지난번에 산 사과가 별로 맛이 없어서 잼으로 만들 거고 손끝과 인연이라는 만화를 보고 있는데 너무 달달해서 몸을 가만히 못 두겠고 다시 집중해서 사과를 전부 다져주고 설탕 넣어서 끓여주면 완성이야. 빵 구워서 바로 시식해볼게. 맛은 예상 가능한 달콤한 맛이고 우유랑 먹었다가 너무 맛있어서 기절할 뻔했고 금방 저녁 시간이라 야끼소바 먹어줄게. 양배추, 당근, 양파, 브로콜리 예쁘게 썰어주고 돼지고기까지 준비해서 면이랑 소스 때려넣고 달달 볶아주면 끝이고 특별히 계란 후라이까지 올렸고 양 조절하고 싶어서 면은 반만 넣어서 만들었고 뼛속까지 한국인이라 김치는 필수고 해질 때쯤 김녕해수욕장 산책해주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야. 구독 팔로우 잊지 말아줘. 안녕!